제목이 인생의 선한 목표를 가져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마음 가운데 지금 나는 어떤 꿈을 꾸며 오늘 이 하루를 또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의 사망률이 결혼식이나 생일 혹은 크리스마스 같은 특별한 날 그 전날에는 훨씬 더 이 사망률이 감소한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자기 앞에 어떤 꿈과 목표를 가졌을 때 비상한 힘이 발휘되기 때문에 죽음까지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힘이 생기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목표 없는 사람은 키 없는 배 같아서 이리저리 표류하다가 결국은 마침내 무너지게 된다는 것이죠. 심리학자 지기 지글러 박사는 말합니다. 사람이 목표를 가질 때 잠재 능력을 일깨워주며 극대화할 수 있다. 여러분, 목표를 가질 때 내 속에 숨겨져 있던 그 놀라운 힘들이 에너지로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목표를 설정하지 않은 사람이 목적지에 그러므로 도달하기가 너무나도 어렵다라는 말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필립스 브룩스 목사님은 말합니다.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지 말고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라. 다시 말해서 너무 과도한 꿈을 꾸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큰 꿈을 꾸고 그 꿈이 이루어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또한 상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감당할 수 있는 그 마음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꿈을 이뤄갈 수 있는 그 모습들이 우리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제한된 일에만 매달리지 말고 꿈을 가지라는 것이죠. 반드시 이뤄낼 수 있는 꿈, 그 꿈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흔히 달성하지 못할까, 실패할까, 여러분 두려워 목표를 세우지 않는 사람들이 대체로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장 큰 실패가 무엇입니까? 한 번도 실패해보지 않은 사람이 가장 큰 실패를 한 사람이에요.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한 번도 꿈에 대한 도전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 경험이 없는 것이죠. 수많은 도전과 수많은 실패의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꿈을 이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요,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분명하게 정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부모도 사업가도 학생도 또 직장인도 노동자도 자영업자들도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야 발전할 수 있고 그래야 성공할 수 있는 자리에 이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갈 때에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을 목표로 세우고 그 비전을 향해서 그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사막 광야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모세에게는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 그 꿈이 그 마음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백만 명이 넘는 수많은 그 군중들을 데리고 사막 광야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먹을 것, 입을 것, 여러분 잠잘 곳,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모세는 고민하지 않습니다. 먼저 목표를 향해서 진행해 나갈 때 그 목표가 이루어지는 모든 가정 속에 하나님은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모든 안전을 하나님께서 그 사십 년의 광야 여정 속에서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노만 빈센트 필 박사는 말합니다. 사람은 평생 목표, 연도별 목표, 주별 목표, 일별 목표를 세워야 하고 자기가 사십 년 후에 어떤 사람이 되어 있는가를 분명히 명확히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단계별 계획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사십 년 후에 어떤 삶을 통하여 어떤 자리에 이를 것인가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목표 플러스 희생을 성공이라고 그렇게 공식을 세우며 살아가는 거예요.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맞는 희생, 다시 말하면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고 우리의 삶을 투자하고 우리의 에너지를 투자해서 그 희생이 더하여, 더하여졌을 때 그것이 결국은 어느 순간 우리의 꿈을 이루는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목표는 크면 클수록 좋고 좋은 목표일수록 훨씬 더 우리의 삶에 많은 긍정적인 도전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꿈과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 목표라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지, 그 꿈과 그 목표가 이기적이고 우리 중심적이고 나의 삶을 위한 목표로만 그친다면 그 꿈은 결코 하나님께서 도우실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목표란 어떤 목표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가장 선한 목표 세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표를 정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보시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먹고 마심은 인간 생활 가운데 가장 기본적인 삶의 모습이죠. 우리는 모두가 먹고 사는 문제를 놓고 날마다 치열하게 싸우며 살아갑니다. 성도의 생명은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은 것인데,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인 것에 대하여 둔감하고 육적인 것만을 위하여 먹고 마시는 일에만 전념하다 보면 우리의 삶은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내가 잘 먹고 내가 잘 살기 위한 삶에 그 목적을 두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된 우리는요, 사업을 하든지 결혼을 하든지 뭐 직장 생활을 하든지 모든 면에 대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맞느냐를 먼저 돌아봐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이라는 그 기준 속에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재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내가 행하는 모든 꿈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그 영광 속에 넣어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라면 감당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적론, 목적론적으로 말할 때에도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은요 다 존재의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는 마이크대로, 성경책은 성경책대로, 또 의자는 의자대로 모두가 각각의 목적에 맞게끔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책도 꽃도 시계도 다 모두가 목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 우리 개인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없었을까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요 분명한 목적을 가지시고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저 먹고 일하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식 낳다가 그렇게 죽으라고 우리를 만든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타락한 인류를 구속하신 목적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 타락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도해 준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인간이 이 목표를 위해 살 때 진정한 삶의 행복과 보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마치 사진을 찍는 사람이 사진기에 그 초점을 잘 맞추어야 사진이 명확하고 깨끗하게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 우리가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더 선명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많이, 많은 돈이 생긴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나 하나님의 그 뜻에서 벗어나는 일을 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로 목표를 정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남은 모든 부분들을 책임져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틀림이 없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우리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 주시겠다 말씀하신 그 약속으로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자에게 반드시 먹고 입고 마시는 문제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 말씀했습니다. 앞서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때에 오직 모세의 목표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이 백성들을 온전한 가나안의 삶으로 인도하는 것이 그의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그럴 때 하나님은요, 그 백성들을 사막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먹고 마시고 마음껏 그들이 안전하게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삶을 허락해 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성도가 살아가야 될 삶의 자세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이웃의 유익을, 유익을 위한 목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삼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뉴욕 전화국에서 사람들의 말 가운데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가 무엇인지를 조사했는데요. 가장 많은 단어가 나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오천 번의 대화 가운데 삼천구백 번의 대화의 단어가 나라는 단어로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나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절반 이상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이기적인 세상의 삶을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자기만, 자기 가족만 잘 되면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 거예요. 남에게 좀 손해를 끼치더라도, 남이 좀 피해를 본다 할지라도 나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우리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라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은요, 돈을 벌어도 그 돈의 가치를 모릅니다. 그 돈을 온전히 잘 쓸 줄도 몰라요. 진정한 행복도 없고 진정한 하나님의 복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그저 졸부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참으로 성공한 사람은요, 모든 사람들이 함께 행복할 수 있게 해서 공동으로 노력할 수 있는 삶이 행복한 삶임을 알고 있습니다. 남을 가장 사랑하는 길이 자기를 가장 사랑하는 길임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바울은 성도들에게 모든 사람들의, 사람에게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자신과 같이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라라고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함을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완전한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들어와서 그들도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너희가 그 일을 감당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요, 이웃 사랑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야 합니다. 성도는 언제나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포드 자동차의 창업주인 헨리 포드는 말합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었냐라고 물었더니 첫째가 가장 값싼 차, 두 번째가 가장 편안한 차, 세 번째가 가장 안전한 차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더니 이만큼 성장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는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싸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편안한 차를 만들어 주기 위한 목표를 가졌기 때문에 그만큼의 성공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웃의 유익을 위해 목표를 세울 때 참으로 우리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우리가 도와주며 그와 같은 삶을 통하여 내 삶 가운데 진정한 보람을 느끼고 그 보람의 삶이 나의 삶 가운데 더욱더 많아질 때 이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쓴 것이, 쓴 것은 어떤 것이든지 영원히 남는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나의 모든 삶을 위해서 내 모든 것들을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그 은혜로 얻은 것들을 세상을 향해서, 이웃을 향해서, 타인을 향해서 우리가 제공하고 베풀고 나눌 수 있는 마음을 가질 때 그 속에서 느껴지는 보람이 우리를 더욱더 가치 있는 삶으로 인도해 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죽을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지만 여러분, 미리 하늘나라에 우리가 이와 같은 선한 양심을 통해서 이웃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투자하고 우리의 삶을 드릴 때 여러분, 그것이 하늘 창고에 쌓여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요, 영혼의 구원을 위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어떤 사업을 하든지 늘 지향해야 될 목표가 우리 삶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모르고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영혼을 구원해야겠다라는 목표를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먼저 믿은 우리가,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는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이 목표를 가지고 영혼 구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모습으로 우리가 그 삶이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이보다 더 보람 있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일, 죽은 생명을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끌어내는 이 일을 우리가 헌신하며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바쳐서 몸으로 전도하든지 물질로 전도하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우리 자신이 숨질 때까지 지향해야 될 그 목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가장 큰 방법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요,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분명하게 고백하며 그 목표를 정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입니까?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거예요. 한 영혼을 구원했을 때 천하보다 값진 영혼의 구원을 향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하와도 바꿀 수 없는 한 영혼의 구원의 그 감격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을 감당하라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계획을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이 땅 가운데서 자신의 생명을 들여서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한 삶을 평생을 살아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지금 그렇게 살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가장 좋은 삶의 목표, 지옥불에 떨어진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우리 주변, 우리 이웃들, 가족들, 하나님 알지 못해서 그 지옥의 불구덩이로 들어가고 있는 그 생명들을 우리가 구원해낼 수 있는 그와 같은 사명의 목표를 갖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인생의 목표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 여러분, 이만큼 사도 바울은요, 복음의 확고한 목표를 가지고 주변 사람들, 이웃들, 전 세계를 향해서, 열방을 향해서 그 영혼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생명 바쳐서 이것이 내게 이루어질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며 사도 바울은 평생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주어진 자유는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을 유익하게 하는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어져야 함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언제나 그리스도와 같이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을 위한 삶을, 이웃의 유익을 먼저 구할 수 있는 삶을, 그 사랑의 실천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한 주간 오늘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목표가 되어져서 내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맞는지, 내 삶이 이웃을 위한 진정한 희생의 삶이 맞는지, 내 삶이 마지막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생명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삶이 맞는지를 되돌아보시며 정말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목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진리를 추구할 수 있는 이 목표를 붙잡고 우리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남은 부분들을 책임져 주시고 그 걸음 가운데 동행해 주시고 그 마음 마음들의 하나님의 위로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으로 한 주간도 믿음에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